안녕하세요. 오늘은 수학책 20쪽 뛰어서 세볼까요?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맨 위에 있는 그림을 보면은 두 친구가 책상 위에 동전을 펼쳐놓고 모두 얼마일까? 어떻게 셀까? 하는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두 번째부터 보면서 같이 보겠습니다. 첫 번째, 100원짜리 동전을 먼저 세어보세요. 100원짜리 동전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총 9개가 있는데요. 100이 9개 있다는 거를 한번 세어보겠습니다. 100이 하나 있을 때는 100, 100이 2개면 그 다음 200, 300, 400, 그 다음 100이 5개이면 네, 맞습니다. 500, 그 다음은 600, 그 다음은 700, 100이 8개일 때 800, 100이 9개인 900까지. 아, 동전은 총 100원짜리는 900원이 있었군요. 그러면 10원짜리도 한번 보겠습니다. 10원짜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원짜리도 9개 있는데요. 그러면 900원에다가 10원짜리가 하나 있으니까 910, 10원짜리가 하나 더 더해지니까 920, 930, 940, 950. 자, 10의 자리가 하나씩 늘어나고 있어요. 950 다음은 960, 970, 980, 그리고 마지막으로 990. 아까 9개가 있었잖아요. 990까지 왔습니다. 그러면 남은 1원짜리 동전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가 있으니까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넘어가서요. 990원에다가 1원짜리가 하나 있으니까 991, 992, 993, 994, 995. 그 다음은 996, 997, 998, 마지막으로 하나 더 있으면 999. 동전은 그러면 모두 얼마인가요? 맞습니다. 999원 있습니다. 여기에 어떤 친구가 1원짜리 동전을 하나 더 주었어요. 그러면 얼마가 되는지, 다시 말해서 999보다 1만큼 더 큰 수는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991, 992, 993, 994, 995, 996, 997, 998, 999에서 1만큼 더 큰 숫자는 얼마일까요? 우리 예전에 봤던 95, 96, 97 밑에다 쓸게요. 98, 99, 그 다음이 9로 시작하지 않고요. 100이 됐었어요. 그 말은 999 다음에 숫자도 무언가 모양이 바뀔 수도 있다는 소리겠죠? 이런 숫자를 우리는 1, 0, 0, 0. 우리가 생활 속에서 가장 많이 보는 숫자일 거예요. 돈을 보면은 지폐에 이렇게 쓰여진 지폐가 많죠. 그래서 999보다 1만큼 더 큰 수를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여기 밑에 약속하기를 한번 보면요. 999보다 1만큼 더 큰 수는 우리가 이렇게 쓰는데요. 얘는 우리가 1000이라고 읽습니다. 1000. 알겠죠? 그러면 문제를 통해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 넣는 건데 780, 790. 그러면 여기서 이 둘의 규칙은 10씩 달라지고 있네요. 그럼 780보다 10 작은 770 맞습니다. 770, 780, 790 다음에는 네, 10만큼 더 큰 800, 그 다음에 810, 그 다음에 여기서 10만큼 더 큰 수는 820 맞습니다. 자, 빨간 기차, 우리 악어가 타고 있는 빨간 기차는 500, 600, 700, 100씩 차이가 나고 있네요. 그럼 500보다 100 작은 400, 다시 보면 400, 500, 600, 700, 그 다음은 800, 그 다음은 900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뛰어서 세어보는 거, 10씩 뛰어서 세어보고요. 100씩 뛰어서 세어보고요. 그래서 900보다 100 큰 1000을 알아보았고요. 990보다 10 큰 1000을 알아보았고요. 999보다 1만큼 더 큰 수 1000을 알아보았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잠시 뒤에 수학 익힘책 14쪽, 15쪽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